여기서 앉는 걸로 할 거예요.
네.
네, 이건
아니, 앉으시면 돼요. 이렇게 커질 줄 몰랐죠? <laughs> 어?
그러니까 찍어놓은 거야. 그냥 대충 찍어서 보내는 거 아니었어?
그때 찍어서 보냈는데
바로 바꿔.
통편집 됐어요. 본부장님께서. 네, 그래갖고 다시 하게 됐고, 일단 살짝 더?
지금은 이쪽으로 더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됐어요?
과장님도 조금만 더.
저도? 네. 네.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네.
네. 자, 그러면 해봅시다. 네, 축하드리고, 네.
저 어떻게 축하드려야 되지?
네. <laughs> 하여튼, 우리 진동환 과장님 아주 잘 멋지게 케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과장님, 앉으시죠. 박수. <laughs> 앉으세요. 네, 과장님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도 삼척의 CS2팀 진동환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 우리 K루나 우수 사례, 강원본부에서 많은 분들이 판매를 하셨지만, 우리 진동환 과장님께서 다양한 고객사를 두고 이제 판매 활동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본부 내에서 이제 직책자분들이 최고의 우수 사례 직원은 진동환 과장이다, 이렇게 뽑아주셔갖고 이게 채택이 돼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는데, 우수 사례로 뽑힌 소감 한마디. 네.
우선은 이런 인터뷰가 처음이라서 긴장도 되긴 한데 감사합니다.
네.
더 열심히 하는 진동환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삼척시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시라고는 하지만 시장이 크지는 않아요. 바닷가가 있고 이렇게 사람들이 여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고는 하는데 시장 자체는 크진 않다. 근데 다양하게 루나를 판매를 하셨어요. 그 고객 타겟팅 선정을 어떻게 하셨는지.
개통도 하고 고장도 하면서 여러 군데 가다 보니까 펜션, 특히 펜션 같은 경우는 펜션이나 모텔, 소상공인, 그 다음에 AS 가면 강아지 많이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분들한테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강아지, 그 애완동물 키우시는 곳에 향기 케어할 수 있게.
예, 예,
그러면은 갔던 곳들이 전부 애완동물이 전부 있지는 않았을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여러 가지 타켓 선정을 하면서 공통적으로 했었던 나만의 스킬, 판매 전략이 있다면 무엇이 있었을까요?
우선 펜션에 많이 판매를 했는데, 펜션 같은 경우는 가족 단위, 좁은 방 말고 가족 단위가 한 8명 이상 오는 방에 그 아기를 데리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냄새나 뭐 그런 거에 예민하신 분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렸고, 네, 사장님들께서 항상 하나를 사시면, 제가 판매를 해서 하나를 사시면 또 연결을 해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 더 많이 판매한 것 같습니다.
음. 우리 KT 서비스 남부에서 새롭게 이제 출시한 K루나, 이걸 이제 멋지게 사례를 많이 만들어 주셨는데, 앞으로 이제 루나 새로운 버전도 나올 테고, 향후 뭐 각오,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현재 K-ViZERO부터 시작해서 신사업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나올 때마다 예정이 돼 있으면 미리 공부를 해서 더 판매를 더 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 진동환 과장님이 진짜 헤어스타일도 이렇게 예쁘게 하고 다니시고, 네? 자기가 이렇게 뭔가 잘하다 보면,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가 나오다 보면, 더 잘하고 싶어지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런 마음을 만들어 주신 건 우리 또 이제 끌어주신 우리 석엽 점장님, 근데 우리 진동환 과장님 평상시에 어떠셨는지.
그래서 뭐 MOT 자체 활동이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탁월한 선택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진도한 과장 자체는 좀 계획을 좀 잡아놓고 내가 대상 타겟을 선정 후에 그 선정에 대한 대상들을 방문 활동을 통한 거로 실적이 많이 올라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진도한 과장을 이제 쭉 보면은 동해 지점에 1인자가 되지 않을까 항상 기대를 많이 하고 열정이 높은 직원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삼척 팀이 그리고 동해 지점이 더욱 지금도 빛나지만, 네, 더욱 빛날 수 있도록 같이 응원하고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강원본부를 대표해서 KT 서비스 남부 분들한테 화이팅 메시지 하나 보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KT 서비스 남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동환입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올수록 다들 날이 많이 더우실 텐데 항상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힘내시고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